볼리비아의 다양한 매력을 만끽하고 싶다면 여기 볼리비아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여행지 5곳을 소개합니다. 1. 우유니 소금 사막. 눈이 부실 정도로 하얀 세상. 마치 다른 행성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곳. 끝없이 펼쳐진 소금 평원 위에서 펼쳐지는 환상적인 풍경을 감상해보세요. 2. 티티카카 호수. 남미에서 가장 큰 호수 티티카카. 고대 잉카 문명의 흔적을 간직한 섬들을 방문하고 투명한 호수에서 카야킹을 즐겨보세요. 자연과 역사가 조화를 이루는 곳입니다. 3. 수크레. 스페인 식민시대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도시 수크레. 하얀색 건물들이 늘어선 아름다운 광장과 역사적인 건축물들을 둘러보며 유럽 감성을 느껴보세요. 4. 코로이코 계곡. 아찔한 절벽과 울창한 숲이 어우러진 코로이코 계곡 트레킹을 하며 자연을 만끽해보세요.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5. 오루로 카니발. 남미 최대 규모의 카니발 오루로. 화려한 의상을 입은 사람들이 거리에 가득하고 신나는 음악과 춤이 밤새도록 이어집니다. 현지인들과 함께 축제를 즐겨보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